예, 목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보고 느끼는 것은 모든 진실을 말하지 못한다. 보고 느끼는 것은 모든 진실을 말하지 못한다. 자, 이런 제목으로 또 오늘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유지를 지닌 인간들이 만들어내는 그 요지경 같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간들의 이 자유를 침해하지 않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시간의 법칙을 위배하지 않으시며 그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가라는 걸 우리가 발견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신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으로 이 세상이 꼬이고 꼬인 일들을 순식간에 다 해결해 버릴 것을 기대하며 살아가지만 하나님이 창조하신 시간과 인격적이며 자유지를 지닌 인간들이 만들어낸 너무도 복잡해서 해결할 수 없는 이 세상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은 그 현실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시간과 자유지를 통해 마음대로 행해가는 그 사람들 속에서 일하신다라는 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하고 계신데 우리 인간이 그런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이용하겠다고 뭐 정성스러운 기도 올리고 뭐 며칠씩 금식하고 뭐 한 번 모이면 단체로 뭐 통성으로 막 부르짖어가면서 하나님을 움직이라 하는 이런 거를 통해 하나님을 일하시게 하겠다라는 것은 옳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이 일하시는 원리를 잘 보면 우리의 헛된 기도, 우리의 열심은 있으나 열정은 있으나 이건 헛된 기도일 수 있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성도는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야 되지만 우리 또한 하나님의 창조의 법칙 속에서 일하시는 이 현실을 받아들이고 그래서 기꺼이 그 어둡고 복잡한 세상 속에서 영원한 길로 나아갈 빛을 들고 우리가 그렇게 나아가는 묵묵한 삶, 그 삶을 위해 기도해야 되는 거고 그 길에 이 바울처럼 그렇게 순종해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근데 바울도 그런 우리네 현실을 알았기 때문에 죽음을 무릅쓰고 그냥 예루살렘에 가려고 했던 거고, 그래서 그가 밝히는 목적은 20장 24절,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했던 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죠. 어떻게 될 거다, 뭘 기대한다가 아니라 내가 이런 사명을 받았고 이런 부르심이 있으니 그 부르심 따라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해서 그 유대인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가능성은 정말 전혀 없었지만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들, 주 예수께 부탁받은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그 우리들은 어떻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우리의 행동 이후에 어떤 변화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라 하시기에 그 일에 순종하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진실한 뜻을 전달하기 위해서 그 죽음을 무릅쓴 사명의 현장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비록 유대인들에게 잡혀서 로마 군인들에게까지 결박되어 있었지만 바울은 그의 사랑하는 동족 유대인 그 군중들에게도 복음을 외친 거고, 그를 죽이려고 하는 그 산헤드린 공회에서도 복음을 외쳤고, 더불어 기회가 주어지는 대로 로마의 천부장 앞에서 또 벨릭스 총독, 베스도 총독, 심지어 아그리파 왕의 앞에서까지 그런 그 복음을 가감하지 않고 그대로 외쳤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전하시고자 했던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온전하게 알리는 겁니다. 바로 이게 성도된 우리 그 증인의 사명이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다. 자, 그리고 이제 그는 이미 선포하고 외쳤지만 더 이상 설득과 선포로 되지 않는 예루살렘을 떠나서 로마 그 황제에게 이 사건을 심판받기 원하면서 이제 로마를 향해 가는데, 3차 전도 여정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온 지 거의 2년이 넘어서 이제 이런 일이 진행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도 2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그것도 감옥 속에 있었지만 그 기간 동안 그는 불평하거나 불만을 토로하지 않았고, 그 감옥 안에서 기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는 삶과 로마까지 증인으로 서기 위해서 로마에서까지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냅니다. 자, 이런 모습이 하나님이 찾으시고 하나님이 함께 그 사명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남은 자라고 했죠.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그런 남은 자로서 살아갈 수 있을까? 자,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바울과 같이 육체적으로 폭력을 당하거나 감옥에 갇히는, 제한되는 그런 일은 없지만, 또 우리 주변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가진 그 좋은 것을 보면서 부러워하고 그들처럼 누리고 그들보다 더 좋은 것을 가지려는 그 스스로의 욕심. 그러니까 이게 그 완전히 그 이 사탄의 어떤 핍박과 협박이 아니라 그런 어떤 유혹에 우리가 많이 휩쓸려가는 걸 봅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좋은 기회를 얻으려고 항상 우리가 부름받은 자로서 살아갈 사명, 우리가 분명히 이 길로 부름받았고 불편한 길을 가야 되는데 거길 가지 않고 자꾸 뒤로 미루고 미루는 거죠. 나중에는 증인으로 사는 사명을 교회와 목사가 해야 된다라고, 너가 해야지라고 착각하고 그런 상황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도 마음은 찝찝하니 헌금 바치고 주일 예배는 빠지지 않겠다. 다 요런 심리로 이제 교회를 다니고 스스로 안위하고 여전히 세상에 집중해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것은 진정한 성도의 모습이 아닙니다. 성도는 우리에게 어떤 상황과 환경이 다가와도 그 상황과 환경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해나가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회에서 일들을 해야 열심히 해야 돼요. 또한 그런 상황과 환경 속에 존재하는 그 증인된 사명, 우리가 그곳에 증인으로 보냄을 받았으니 열방의 제사장다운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죠. 끝까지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우리의 어떤 삶 속에서도 이 사명을 위해 바울처럼 나아가는 것, 그게 바로 오늘 이 시대의 성도들, 그러니까 남은 자들의 모습인 겁니다. 자, 이런 사실 잊지 마시고 진정으로 하나님이 함께 일하실 수 있는 남은 자의 삶, 증인된 삶, 빛과 소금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27장은 이제 바울이 가이사의 재판을 받기 위해 로마로 가는 여정이 이제 시작됩니다. 27장 1절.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세 마케도니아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하니라. 자, 로마로 직접 가는 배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아드라뭇데노 쪽으로 가는 그 배를 타게 됩니다. 아드라뭇데노라는 게 이제 드로아 근처에 있었던 도시였는데 그 당시 거기에 배가 이제 이 시돈 쪽에 와 있었던 거죠. 근데 그곳에서 로마로 직접 가는 배가 이탈리아로 가는 배가 없었기 때문에 이 아드라뭇데노 배를 타면 일단 소아시아 지역으로 여행을 할 수 있도록 그 해변 지역을 쭉 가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그곳에서 이제 그 시돈에서 그래서 배를 타고 지금의 터키 그 남부 무라라는 그곳으로 먼저 가서 이제 거기서 로마행 이제 배를 갈아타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부터 여러 가지 이유로 여행이 순탄치 않았어요. 어떤 이유로든 바울이 지금 하나님께서 로마에서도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는 사명을 가지고 가는데 하나님이 명하신 이 순종의 길이 이게 도대체 가라는 길인지 가지 말라는 길인지 헷갈릴 정도로 힘들고 어렵고 곤란한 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정은 파워포인트 그 지도를 여러분 잘 참고하시면서 살펴가기 바랍니다. 지금 터키 지역 그 무라에서 그래서 출항을 하게 된 건데 심한 바람 때문에 더 이상 앞으로 진전을 못하고 그레테 섬으로 갔어요. 그 살모네 쪽으로 해서 겨우 이 그레테 섬 이 중간에 그 미항이라는 곳에 도착을 합니다. 그러나 계속 상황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바울이 생각할 때 이거 계속 가다가는 어려움 생기고 파손하고 다치고 죽는 사람이 생길 것 같아서 그 호송대장에게 이제 가지 말자 충고를 했는데 미항 항구 같은 경우는 겨울을 나기에 적합하지 못한 곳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다수의 사람들이 행선에서 할 수 있으면 그곳을 떠나 이제 크레타섬 서쪽 베니스 쪽으로라도 가자. 거기서 겨울을 나자. 이런 생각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호송을 맡은 백부장 율리오가 바울의 말이 아니라 이 선장과 선주, 뭐 대다수의 사람들이 뭐 경험을 가지고 하는 말을 듣고 그 항해를 시작합니다. 항상 잊지 말아야 되는 거는 이 참된 진리라는 게 다수의 의견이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다수의 뜻은 분명 보편적인 온전한 길을 보여주는 건 사실이지만 특별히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에 대해 다르게 생각하는 그런 다수의 의견은 참 위험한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도 그래서 이 다수결이라는 게 참 이게 참 위험한 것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 혼자 반대하는 게 아니라 다수의 사람들이 반대를 하니까 심적으로는 편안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 반대하는 다수가 있다고 해도 결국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의 길에 있어서 반드시 다수의 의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분명한 그 가치를 가는, 그게 좁은 길이면 좁은 길로 가는 거고 그게 넓은 길이면 넓은 길로 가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그 크레타 섬 서쪽에 베닉스 쪽으로 이제 무리하게 항해를 시작했는데, 근데 마침 그때 이제 항해를 시작하는데 남풍이 싹 부는 거야. 그러니까 그것 봐라. 이거 막 얼마나 우리 그 앞길이 열렸냐 하면서 항해를 시작하는데 금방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 유라굴로 강풍이라는 게 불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배를 육지 쪽으로 그게 가게 하는 게 아니라 바다 쪽으로 계속 몰아 밀어내버리는 거죠. 그 유라굴라 광풍이. 그러니까 선원들은 배를 해안 쪽으로 어쨌든 되돌리려고 굉장히 노력했는데 역부족이었어요. 결국에는 선인들이 이제 완전히 포기한 채 풍랑이 부는 대로 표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최악의 시간이 되니까 이제 자기들이 믿는 신들 다 불러내면서 뭐 정성스럽게 간절하게 막 기도를 했겠죠. 예전에 요나가 당했던 그런 것처럼. 근데 광풍은 여전했습니다. 그렇게 하기를 14일간, 2주간이죠. 햇빛도 별빛도 달빛도 그 보지도 못한 채 열나흘 동안을 광풍에 밀려 다녔으니 완전히 사람들 거의 죽을 지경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도 생각할 때, 야, 이게 이제 정말 로마로 가지 못하고 이렇게 끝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죠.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또다시 바울에게 그가 부름받았던 그 사명, 그 2년 전에 주셨던 그 사명, 이거를 잊지 않고 상기시키게 해주시죠. 무서워 말라. 사명을 이루기 전에 너 죽지 않는다. 너뿐 아니라 너가 있기에 너와 함께하는 이들 모두의 생명을 하나님께서 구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믿는 우리에게도 이런 음성은 하나의 숨을 쉬는 생명과도 같지 않습니까? 우리가 멜번시티 교회 안에서 주신 사명을 가지고 함께 달려가고 있는데 교회가 부흥되기는커녕 오히려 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아지는 그런 경우를 경험하게 되는데, 그렇게 숨이 막혀 포기할 것 같은 마음이 들 때 우리가 걷고 있는 이 길로 인해서, 우리가 버텨내고 있는 이걸로 인해서 전하는 말씀들과 이렇게 성경을 살펴가는 것을 통해 참으로 신앙생활에 숨통이 트이고 용기가 생기고 또 누군가가 위로를 얻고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간혹 여러 지역에서 우리가 인터넷에 좀 올리는 말씀들을 듣고 우리 교회 강단에서 전하는 이런 역사적인 연대기적 성경 말씀으로 인해 참 도움이 된다. 다른 곳에서 들을 수 없는 너무 소중한 방법인 것 같다 하는 그런 얘기를 듣곤 하거든요. 우리가 인터넷에서 말씀을 올린 거는 사실 우리 같은 시간대에 어린이 예배를 드려야 되는 교사 선생님들도 말씀을 이렇게 계속 쫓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올렸던 건데, 보니까 여기저기 지역에서 또 듣게 되고 도움이 된다라는 얘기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참으로 우리가 걷는 이 사명의 길에서 숨통이 트이는 위로가 되죠. 저도 그런 위로가 되거든요. 그래서 더욱 담대하게 주신 사명의 길을 걸어 나가게 하는 그런 용기를, 성령의 위로를 이렇게 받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부탁하신 이 사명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여러분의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고자 하는 그 인내의 삶, 믿음의 삶으로 인해서 이제 주위 사람들이 죽을 위기에서 살아날 수 있다라는 거 오늘 본문을 통해 잘 기억하기 바랍니다. 바울 한 사람이, 그것도 그 당시 죄인의 신분으로 그 배에 타고 있었지만 그 한 사람이 품은 그 사명으로 인해서 그 배에 함께 탔던 270명이 넘는 사람들의 목숨이 지켜지고 연장된 것처럼 바로 여러분들이 정말 이 어둠 속에서 발버둥치고 믿음으로 가고자 하는, 근데 아무 열매도 없는 것 같아 보이는 그러나 포기하지 않은 그 삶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고 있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그 초대에 나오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기 바랍니다. 우리가 사명의 길을 목숨을 걸고 걷는다면 하나님께서 위기 때마다 먼저 찾아와 주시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27장 23절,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너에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니까 죽음의 위기 속에서 예수님은 너를 열애시켜줄게, 너만 살릴게 라고 한 게 아니고 네가 붙든 사명이 완수되기까지 너는 결코 죽지 않는다 하시면서 너로 인해 너와 함께하는, 너 때문에 다른 사람도 함께 구원받을 거야. 바울에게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 약속하시죠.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잊지 않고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 약속을 믿고 오히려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거예요. 내가 이런 지경에 뭘 잘못 들은 건 아닐까 하고 의심하지 않았어요. 지금도 폭풍과 하늘은 껌껌하고 배는 곧 뒤집어질 것 같은데 의심하지 않았고, 풍랑이라도 잠잠하고 나서 이야기해야 할 것 아닙니까 하나님, 이렇게 따지지도 않고 항변하지도 않았고 여전히 광풍은 불고 있었어요. 그것도 2주 동안 멈추지도 않고 여전히 그 광풍의 기세가 등등함에도 바울은 이 하나님의 약속 다시 믿고 다시 되새기고 감사하면서 자신에게 주어진 말씀대로 믿음으로 이제 주변에 지치고 두려워서 떠는 사람들을 세우기 시작한 거죠. 27장 25절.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나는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될 것을 믿는다. 하나님을 믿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도 살다 보면 정말 살 소망이 다 끊어질 것 같은 최악의 환경과 상황을 만나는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는 정말 괴롭고 힘들고 마음이 심히 상하고 절망스럽고 포기하고 싶죠. 그러나 그때 이 사건, 이 말씀 잘 깊이 묵상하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처한 지금의 상황과 환경이 최악이냐 최고냐 이게 아니고요. 그 과정의 끝이 어디냐, 우리의 목적지가 어디냐라는 것이고, 그 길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인도하시는 사명의 길이냐 아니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걸 분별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주신 목적지를 향해 가는 길이라고 한다면 비록 그 과정이 지금 최악의 연속이 최악으로 연속된 그런 최악의 상태가 있다고 해도 우리에게는 뭐가 있는 거예요? 소망이 있는 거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속에서도 나아갈 길을 따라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웃을 수 있고, 그래서 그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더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힘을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27장 33절 날이 새어가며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14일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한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그 약속 믿으면 이렇게 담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믿을 것은 그 상황과 환경이 아니에요. 우리의 느낌이 아니라 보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약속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변함이 없으신 분이다라는 이 사실 믿고 그가 약속하시기에 그 약속 위에 굳게 서는 거. 이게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괜히 무슨 음성 듣는다고 무슨 여기서 뭐 다른 거 찾아보겠다고 여기저기 찾아 헤매고 다니지 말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 분명하다면 그 약속 붙들고 그 약속 위에 굳게 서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나는 지금 어떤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까? 믿음의 자녀요, 사명을 가진 존재임을 아는 나의 삶의 태도, 나의 말은 지금 어떤 것 같습니까? 자신의 태도를 잘 되돌아보고 늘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고 그 약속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하루 나의 믿음은 보이지 않으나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해 있는지 아니면 늘 눈에 보이고 느끼는 것만 찾아 치중하고 있는지 좀 차분히 되돌아보십시다. 바울에게 보이고 느끼는 것이 믿음의 온도계의 기준이었다면 아마도 그는 그에게 다가온 너무도 많았던 그 어려운 상황과 환경의 연속으로 인해서 이미 자살했거나 하나님을 철저히 저주하고 원망하며 배신하는 삶을 살았을 겁니다. 그만큼 그가 보고 만났던 그 삶 속의 상황은 너무도 고통스럽고 온 민족이 다 바울을 죽이고자 하는 두려움들 뿐이었죠. 그러나 바울은 그 보고 느끼는 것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갔습니다. 믿음은 보이고 느끼는 것에 있는 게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믿고 지금 나의 눈앞에 아무 증거 보이지 않아도 그 약속을 따라 걷는 거, 그게 믿음인 겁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요. 아마도 이 지구상에 믿음 없이 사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각자가 뭘 믿고 살아가든지 사람들은 분명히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을 믿는가 하는 게 중요한 거가 되겠죠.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할 때 믿습니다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을 믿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보다 무엇을 믿고 사느냐가 아주 중요한 겁니다. 각자가 자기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시대 속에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믿고 살아가는 것을 기독교에서 성경에서 바로 믿음으로 사는 거다라고 말하는 거죠. 나의 느낌이나 감정이 아니라 다른 이들의 이론이나 경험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의 약속 믿고 사는 거, 그게 바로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바울이 자신의 느낌이나 보이는 상황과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었기에 그 고통과 연단의 순간순간 무너지지 않았고 끝까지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는 사도가 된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오직 약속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보이는 세계 속에서 살고 있으나 보이는 이 모든 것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것이라는 사실을 믿고 살아가는 믿음의 길을 걷는다라고 하면서도 늘 보이는 것에 얽매이고 느끼는 것에 목숨 걸고 살아왔던 것 회개합니다. 내가 믿고 싶은 것을 믿고 살아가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바울의 현장은 너무도 외롭고 두려웠으나 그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 것처럼 나도 나의 삶의 현장에서 믿음 따라 말씀 따라서만 살아가는 그런 삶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보고 느끼는 것, 우리 현실에 보이는 것이 모든 진실을 말하지 않는다는 거 잊지 않고 오늘 하루도 보이지 않으나 나를 이끄시고 책임지시고 인도하신다 약속하신 그 약속 믿고 믿음으로 가는 그런 하루 되기를 결단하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